마이너스가 기어 나왔으니까 무슨 함수?
기함수.
기함수는 뭐야? 홀수함수. 어떤 대칭?
원점.
원점 대칭이에요. 원점 대칭인데 1인 3차래요. 그럼 여러분 픽스가 되죠? 아, 이렇게 생긴 거네. 좀 못 그렸네요. 되게 잘 그리고 싶은데 안 해. <laughs> 근데 여러분 절대값 붙였네요. 그쵸? 절대값 붙이면 어떻게 되죠, 여러분? 퓨 이렇게 되죠. 이게 절대값 fx예요. 근데 는 2가 근의 개수가 몇 개래? 4개래. 이거 전에 푼 건데 이거밖에 없잖아. 그럼 한마디로 극대가 2고 극소는 몇이야? 마이너스 2라는 걸 우린 알 수 있다. 즉 fx는 기함수니까 x세제곱 더하기 ax라고 쓰고, 왜요 선생님? 홀수차만 쓰는 게 기함수예요. 평강감 똑바로 앉아서 해. 그렇게 하면 자. 그렇게 그 자세는 자잖아. f'x는 어떻게 되죠? 3x제곱 플러스 a가 될 거고요. 맞습니까? 그럼 여기가 이걸 모르죠? 얘네가 몇인 거야? 0일 때니까 x제곱은 마이너스 3분의 a고 x는 뭐야? 풀마 루트 마이너스 3분의 a거든. 이거 어디서 푼 건데? 유명한 기출 따라한 것 같기도 하네요. 그럼 여러분 f 루트 마이너스 3분의 a는 마이너스 2 나오는 거야. 여기다 집어넣을게. 그럼 어떻게 돼요? 세제곱은 하나 튀어나가고 하나 루트 씌우면 되는 거죠. 이해가요? 얘는요? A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분의 a. 걔가 마이너스 2래. 그럼 얘들아 얘로 묶이네? 맞아요?
네.
그럼 마이너스 3분의 a랑 a 더하면 몇이에요? 3분의 2a. 그럼 이거 어떻게 바뀌어 얘들아? 3분의 a가 마이너스 1이네? 뭐 할까? 양곱이. 뭐 한다고? 양변 제곱. 9분의 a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a는 1이 되고요. 맞아요? 양변 제곱했으니까. 그럼 a 세제곱은 몇 나와요? 마이너스 27 나오네요. 맞아요? 그럼 a는 몇 나와요? 마이너스 3이 나오죠. 오키도키? 그래서 내가 궁금한 F3은 뭐예요? 27 빼기 3. 24. 답이 없네. 제길 <laughs> 망했다.
9 아니에요?
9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나 여기다 집어넣었어. 모르고. 미안해, 얘들아. 여기 이제 ax니까 뭐죠? 9를 빼는 게 맞죠. 선생님이 도함수식에다 플러스 a인 줄 알았어. 착각했어. 그럼 몇이죠, 그러면? 18. 어느 수나야죠?